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화면이 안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 어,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시고 저희가 현장에 가서 이제 점검을 하고 있는데, 어, 모니터 고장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혹시 접촉 불량이 아닌가 해서 이제 메모리랑 그래픽 카드를 확인을 했는데요. 어, 접촉 불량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파워 고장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제 하드웨어는 이상이 없어 보였는데요. 요즘 들어서 특히 고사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클린 작업으로 해서 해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에이엠디도 그렇고 인텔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부품 하나하나에 너무 고사양이다 보니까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더 예민해지죠. 우선은 모든 부품을 다 분리를 하고 이제 씨피유 쿨러까지 다 분리를 했고요. 어, 클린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깔끔하게 조립을 해드렸는데, 어, 결과가 궁금하시죠? 분명히 부품 고장은 아니고, 어, 그렇다고 이제 접촉 불량이긴 한데, 아, 굉장히 예민한 접촉 불량이죠. 음, 결과를 볼까요? 짜잔, 화면이 잘 나오죠? 어, 윈도우 부팅도 잘 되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또 생겼어요. 갑자기, 어, 화면이 깨져요. 그리고, 어, 윈도우는 진행이 되는데 화면이 자꾸 깨져 가지고, 어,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상태였고요. 어, 특히 게임을 돌릴 때 이렇게 되면 그래픽카드 고장일 확률이 높아지죠. 이쯤 되면 이제 왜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됐는지 이제 스토리가 대충 나와요. 어, 그래픽카드가 고장이었고, 어, 그 다음에 이 고장으로 인해서 이제 억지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본체 내부에서 문제가 일어났던 거고요. 어, 아예 고장이면 찾기가 쉽죠. 그런데 이렇게 미세한 고장은 진짜 찾기가 힘들어요. 어차피 고사양 게임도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하실 때도 그래픽 카드도 상당히 좋은 기종이 필요하고요. 어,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를 또 에이에스를 받으신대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저렴한 제품으로 꼽아 드렸어요. 동일한 제조사여서 이제, 어, 드라이버는 굳이 따로 설치할 필요는 없었고요. 어, 지금 보시면 사양이 굉장히 높죠. 어, 그런데, 어, 지금 사용하셨던, 그러니까 고장난 그래픽 카드는 어차피 수리를 하시고, 어, 다시 이제 교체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뭐 큰 무리는 없으실 거고, 그래도 당분간 사용을 해야 되고, 더군다나 오늘은 휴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따로 구매를 할 수도 없었어요. 어, 이미 조치만 해드렸다고 보면 되고, 윈도우 손상은 없었어요.
이렇게 인터넷 연결까지 확인을 하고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당연히 이후부터는 그래픽이 깨지는 현상은 나타나지 않았겠죠. 어, 결국은 이제 그래픽카드 고장이었는데, 음, 아예 작동이 안되면 저희도 찾기가 쉬워요. 그런데 어, 전체적으로 잘 나오다가 어, 갑자기 화면이 깨지고 깨지고 하면 이제 그런 경우는 메인, 메인보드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래픽카드 고장일 수도 있고 원인이 다양해요. 심지어 파워 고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점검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